가을 햇살이 창문으로 스며들었지만 김재호의 마음은 겨울처럼 차가웠다. 요양원 입구에서 그는 잠시 멈췄다. 손에 든 가방이 유난히 무거웠다.
아버지 들어가세요.
딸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그는 고개를 들 수 없었다. 칠십팔 년을 살아오며 수많은 문을 열고 닫았지만 이 문만은 열고 싶지 않았다. 지난 육 개월간의 낙상 사고와 혼자 걷기 힘든 다리, 그리고 지친 자식들의 얼굴. 내가 짐이 되었구나. 복도는 소독약 냄새로 가득했다. 흰 벽, 똑같이 놓인 문들, 텔레비전 소리. 안내를 받아 도착한 사백십팔 호실. 작은 침대와 옷장, 창문 너머 주차장. 이곳이 그의 새로운 세상이었다. 첫날 밤, 그는 천장을 바라보며 잠을 이루지 못했다. 복도에서 들리는 신음소리, 옆방의 텔레비전 소리, 모든 게 자유를 잃었다는 증거처럼 들렸다. 하지만 그는 주먹을 꽉 쥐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나는 다시 일어설 거야. 요양원의 하루는 시계처럼 정확했다. 여섯 시 기상, 일곱 시 식사, 아홉 시 건강 체크, 열네 시 프로그램, 열여섯 시 재활운동, 열여덟 시 저녁, 스물한 시 소등. 처음 일주일은 숨이 막혔다. 하지만 이 주가 지나면서 그는 생각을 바꿨다. 규칙이 있다는 건 목표를 세울 수 있다는 뜻이지. 그는 작은 공책을 꺼내 적기 시작했다. 김재호의 백 일 계획. 목표, 다시 내 집으로 돌아가기. 일 단계 자립훈련, 화장실 혼자 가기, 옷 입고 벗기, 세수, 양치, 숟가락 떨지 않기. 이 단계 재활운동, 매일 복도 두 바퀴 다섯 바퀴, 의자에서 일어서기 이십 회, 균형 감각 훈련. 삼 단계 정신건강 책 읽기, 가족 통화, 긍정적 생각 유지. 그는 매일 공책을 확인하며 운동했고 물리치료사도 놀랄 만큼 열심히 움직였다. 어느 날 휠체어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는 박 할아버지를 보고 김재호는 생각했다. 저렇게 되면 안 돼. 절대로. 그날 밤 그는 공책에 한 줄을 추가했다. 포기하지 않기.
매일 조금씩 움직이기. 살아있음을 증명하기. 한 달이 지나면서 그는 요양원의 어두운 면도 보았다. 약을 손에 쥐고 내 몸인데 왜 모를까라고 생각했고, 식당에서는 많은 노인들이 멍하니 식판을 바라보고 있었다. 사백십오 호 이 할머니가 돌아가신 소식을 듣고 그는 깨달았다. 여기서는 사람이 그저 번호일 뿐인가. 하지만 김재호는 포기하지 않았다. 공책의 목표를 체크하며 조금씩 앞으로 나아갔다. 두 달째, 주치의가 말했다.
재호 씨 상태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재가 요양 서비스를 받으면 집에서도 생활할 수 있습니다.
김재호는 눈물이 났다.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이었다. 가족회의 후 재가 요양 서비스 계획이 세워졌다. 그는 공책 마지막 페이지에 적었다. 삼 개월 후 퇴소 목표. 집으로 돌아간다. 퇴소 당일 그는 가을 바람을 맞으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요양원 문을 나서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나는 다시 자유다. 집에 도착하자 익숙한 냄새가 코끝을 스쳤다. 가족과 함께 식탁에 둘러앉아 식사하며 그는 깨달았다. 이게 행복이구나. 가족과 함께하는 평범한 저녁이. 그날 밤 공책을 펼쳐 마지막 글을 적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 일 나는 집으로 돌아왔다. 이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다. 매일을 감사하며 건강을 지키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살아가겠다. 이것이 나의 마지막 자유다. 칠십팔 세 노인이 되찾은 마지막 자유의 이야기였다.